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심리학개론 발표를 하게 된 김예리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사람들은 언제 남을 도와주는 확률이 높아지고 낮아지는가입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방관자 효과와 사회교환 이론, 후회성 규범과 사회적 책임 규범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방관자 효과의 대표적인 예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1964년 3월 13일 새벽 뉴욕에서 일어난 키티 제노비스 사건을 아시나요? 뉴욕에 있는 한 아파트에 거주 중이던 한 여성이 스토커에게 강간당하고 사망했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방관자 효과의 대표적인 사례가 된 이유는 그녀가 스토커에게 당하는 동안 새벽에 정적 속에서 비명을 지르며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파트에 사는 그 누구도 그녀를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파트 주민들은 왜 그녀를 도와주지 않았을까요? 제노비스 사건이 보도된 이후 사람들은 가해자인 스토커에게도 비난을 했지만 아파트 주민들, 즉 방관자들의 냉담함과 무관심에 격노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많은 사회심리학자들은 이타심과 방관자 효과에 관심이 쏠렸습니다. 그렇다면 방관자 효과란 무엇일까요? 방관자 효과란 주위에 사람이 많을수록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지 않게 되는 현상을 뜻하는 심리학 용어입니다. 사회심리학자인 존 달리와 비브 라타넨은 방관자들을 비난하는 대신 이들의 무반응을 중요한 상황 요인, 즉 타인의 존재 탓으로 돌렸습니다. 이들은 특정 상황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도 아파트 주민들과 같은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 의심했습니다. 두 사회심리학자들의 실험에 의하면 보다 많은 사람이 도움의 책임을 나누어 가지고 있을 때, 즉 책임감이 분산되어 있을 때 각자가 도움 행동을 할 가능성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예시로 길을 가다가 모르는 사람이 쓰러졌을 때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을 경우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겠지 하며 지나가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도와줄 가능성이 높아질까요? 순서대로 피해자가 도움이 필요하고 도움을 받을 만한 것으로 보일 때, 피해자가 어느 면에서든 도와줄 사람과 유사할 때, 피해자가 여자일 때, 다른 누군가가 도움을 주는 것을 방금 관찰하였을 때, 바쁘지 않을 때 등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방관자의 존재가 도움을 줄 가능성을 낮추기는 하지만 사람들은 때때로 도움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위에 보이는 이유 중에 기분이 좋을 때 도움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였는데 이 부분에서 의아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알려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사람이 도움을 많이 준다는 좋은 기분 결과는 심리학에서 가장 일관성 있게 나타나는 결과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도움 행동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가지 널리 인정받고 있는 견해는 이기심이 모든 대인관계의 기저를 이루며 사람들의 변함없는 목표는 보상의 극대화와 비용의 최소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회심리학자들은 사회교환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예시로 여러분들이 헌혈을 할 것인지 고민하고 있다면 시간, 불편함, 불안 등 헌혈에 드는 비용을 죄책감의 감소, 사회적 안정, 좋은 감정 등의 이득과 대비시켜 보고 보상이 비용을 능가하면 헌혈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연구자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할 것인지를 처방하는 규범을 통해서 그렇게 행동하도록 사회화되었기 때문에 돕는다고 말합니다. 그러한 두 가지 규범이 바로 호혜성 규범과 사회적 책임 규범입니다. 호혜성 규범이란 자기 자신을 도와주었던 사람에게는 해를 끼치지 말고 도움을 되돌려 주어야 한다는 기대입니다. 받은 만큼 돌려준다는 예시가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사회적 책임 규범은 비용이 이득을 상회하더라도 받은 만큼 되돌려줄 수 없는 어린 아동처럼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도와야 한다는 기대입니다. 예시로는 자원봉사자분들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람들은 언제 남을 도와줄 가능성이 높거나 낮아질까에 대해 발표하게 된 김예리였습니다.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